안녕하세요. 코드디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overriding 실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먼저 package explorer 란에서 공육 underbar class라는 자바 프로젝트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에스알씨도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에스알씨의 오른쪽 마우스 클릭, new 패키지 하나 생성하도록 할게요. 패키지명은 com 점 java 점 챕 공육으로 할게요. 그리고 Finish 버튼 클릭해 주세요. 방금 만든 패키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new 클래스 하나 만들게요. 클래스명은 먼저 main class라고 만들도록 하고요. public static void main에 체크해 주시고 Finish 버튼 클릭해 주세요. 이어서 클래스 파일 두 개 더 만들도록 할게요. 패키지에서 new 클래스, 먼저 부모가 될 클래스를 만들고요. 클래스명은 parent로 했어요. Finish 버튼 클릭해 주시고 또 하나 생성하도록 할게요. 패키지 우클릭, new 클래스, 클래스명은 overriding이라고 하고요. 밑에 보시면 super class라고 있는데요. 우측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서 parent라고 해주시고요. 패키지명 확인해 주시고 지금 저희는 공육이니까 공육에 있는 parent 클래스를 선택해 주시고 OK 버튼, 그 다음에 Finish 버튼 바로 클릭할게요. 이어서 parent 탭을 꾹 누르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고요. Overriding 탭도 꾹 눌러서 우측 하단에 위치시키도록 할게요. 바로 overriding 실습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부모 클래스에서 method 하나 만들도록 하고요. public void overriding method라고 하도록 하고요. syso control space 부모 클래스 method 호출이라고 하도록 하고요. 저장해 주시고 방금 우리가 만들었던 이 method를 복사해 주시고요. Overriding 클래스로 돌아와서 붙여넣기 해주시고 골뱅이 override라고 입력해 주세요. 이 method는 overriding 된 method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자식 클래스 method 호출이라고 출력문을 바꾸도록 하고 바로 메인으로 돌아와서 객체를 instance화 해가지고 바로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Overriding, overriding 이라고 하고 new overriding overriding 점 방금 우리가 만든 overriding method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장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자식 클래스 method 호출이라는 출력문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원래 부모 클래스의 method를 호출해야 되지만 자식 클래스에서 재정의를 해버렸기 때문에 자식 클래스 method 호출이라는 문구가 출력된 거고요. 여기서 처음 보는 문법이 하나 있죠. 이게 바로 overriding 된 method에 붙는 annotation이라고 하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생략 가능한 문법이지만 명시해 주는 것을 권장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